열왕기하 8장 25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시기 위한 작정하심 속에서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 바로 아합의 아들 요람이었고, 또 유다의 왕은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 여호람은 아합의 딸과 결혼했죠. 아달랴라는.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아달랴, 그러니까 아합의 딸 아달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우리가 결과적으로 볼 때 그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람과 또 유다 왕국의 아하시야의 관계는 외삼촌이죠. 아하시야가 요람 왕이 외삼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달랴, 그의 어머니 아달랴와 이제 그 오빠 동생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합의 혈통의 모든 가문이 이스라엘 북쪽 왕뿐만 아니라 남쪽 유다에게도 그 혈통의 피가 흐르는 건데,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아합 혈통의 피가 흐르는 그 가문을 완전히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한 작정하심을 이제 그 초기 단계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보면 26절에 예루살렘을 1년을 통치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나이가 22살인데 1년을 통치했다는 것은 그 당시에 왕의 임기는 죽을 때까지 하는 거거든요. 종신제이기 때문에 바로 23살에 죽었다는 얘기죠. 23살에 젊은 나이에 죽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예후에 의해서 모든 아합 가문의 혈통이 완전히 심판을 당하고 처단을 당하는 그런 사건이 이제 이어지게 돼. 9장으로 넘어가면 그런 사건들이 이어지는데요. 결국 그런 혈맹 관계 속에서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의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이제 북쪽의 그 아람왕 하사엘과의 전쟁 속에서 연합군을 형성해서 아람과의 전투를 벌일 때 바로 이 요람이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병이 생기게 되고, 그 이제 외삼촌이 병이 들었으니까 이 남쪽 유다의 아하시야가 그 외삼촌을 문병하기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로 오게 되죠. 함께 모이는 그 장소가 결국은 죽음의 장소가 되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아합의 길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길이죠. 특별히 아합의 부인 이세벨은 두로에 있었던 그 바알신을 섬기던 그 가문의 여자를 부인으로 맞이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완전히 대적하는 그런 아합의 가문이 돼버렸고, 결국 거기서 그 딸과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결혼해서, 여호람이 결혼해서 결국 북쪽과 남쪽 모든 그 나라가 그 이세벨 혹은 이 아합의 악한 영향력권에 놓이게 된 것이죠. 결국 왕의 범죄함, 왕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바로 나라 전체 국민들에게 그 영적인 영향력이 끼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않고 결국 예후를 통해서 그 심판을 하게 됩니다. 북쪽, 남쪽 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의 족보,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이 유다의 혈통, 아합, 그 다윗의 혈통 가운데 아하시야라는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그 아하시야가 죽고 나서 그의 어머니 아달리아가 섭정을 하게 되는데 그 아달리아 이름도 없고 그 아래 요시야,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네 명의 이름이 마태복음 예수님의 족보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의 혈통, 그런 악한 왕들은 예수님의 족보에서 빠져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들이 하나님의 구속사에 훼방과 방해를 하는 세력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결국 악한 세력들, 특히 하나님을 대적한 왕과 그리고 지배하는 정치력에 있는 사람들, 권세를 휘두르고 좌지우지하고 모든 이스라엘을 좌지하는 권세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라는 거예요. 저주. 또 우리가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미약하고 보잘것없고 손가락질을 당하는 가정과 가문이라 할지라도 그 가정과 가문이 정말 하나님을 철저하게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일평생 동안 사람들로부터 핍박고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가문이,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면 그 가문은 하나님은 축복해 주신다. 그 축복은 영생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축복이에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왕, 정치적인 권력, 그게 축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렵게 살거나 혹은 자녀들이 좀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것으로 여러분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마세요. 중요한 거는 우리 중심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흔들림 없이, 때로는 힘들죠, 믿음을 지키는 것이. 그러나 끝까지 견고함으로 주님의 말씀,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그 인생과 그 가문이야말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가문이다. 설령 순교의 길을 통해서 비참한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생명을 고귀하게 여기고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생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표, 삶의 관점을 어디에다 둘 것인가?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 말씀에 대한 신실함, 바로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다. 그것을 꼭 우리가 역으로, 오늘 이 말씀의 역으로 생각할 때 바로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꼭 믿음의 길, 아무리 현실이 어려워도 믿음의 길에 굳게 서서 끝까지 견디고 언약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가, 사람들에게 어떤 인정을 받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길을 걸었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현실이 고달프고 힘들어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